벌써 세 번째 글을 씁니다. 제가 올리는 글은 거의가 저희 가족들이나 제가 겪은 일들입니다. 하더라가 아니고 제 눈으로 보고 겪은 것만 쓰려 하니 그렇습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저희 가족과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제가 직접 본 일이기에 자신있게 쓸 수가 있네요. 두 가지의 다른 에피소드입니다. 꼬마 때 어느 날이었습니다. 네다섯, 여섯 살 때 중 한 날이었는데 정확히는 제가 할머니를 따라다닌 건 거의 취학 전에 8살 전의 기억입니다. 초등학교에 입학을 한 이후에는 학교를 가느라고 할머니를 따라 장에 가기가 쉽지 않았죠. 장날이 공휴일이거나 방학 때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날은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날도 너무 좋아 한낮의 태양이 대단했던 날이었습니다. 할머니와 전 오전에 장에 도착하여 장 구경 한 바퀴를 하고는 할머니 손을 잡고 어디론가로 향했습니다. 분명 처음 가는 길이었지만 전 고기랑 밥 먹으러 가는 길임을 직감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할머니는 그때 상주 무속계의 대목, 최종 보스, 두목 그런 느낌이었네요. 꼭 구역 순찰을 하시는 듯 했죠. 그날도 어디엔가 있는 무속인 집으로 찾아갔던 거였는데 전 처음 가보는 동네였어요. 무척 더운 날이라 땀을 많이 흘렸는데 어느 집 앞을 지나가시면서 잠시 쉬었다 가시자 하셨습니다. 그곳은 제법 큰 나무가 그늘을 드리운 것이었고 동네 사람들이 자주 쉬는 곳인 듯 평상이 하나 그늘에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좋아 많이 덥제 하시면서 가지고 계신 부채를 연신 제게 붙여주셨어요. 할머니 더위에도 거의 땀을 흘리지 않으셨죠. 할머니가 제 목덜미에 옷깃을 늘리시어 옷 안으로 시원한 바람을 넣어주시느라 바빴는데 그 평상이 있던 곳 맞은편의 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집에서 어떤 젊은 아주머니 한 분이 마당으로 나오시다가 우리를 발견하시고 쳐다보시다가 곧 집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잠시 후 다시 그 집 문이 열리면서 잠시 전에 그 아주머니가 아기를 포대기에 업으시고는 손에 쟁반을 하나 받쳐 드시고는 대문을 따고 나오셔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아주머니는 우리를 보시고는 할매 날이 무척 덥지예. 손잔가 보네예. 날 이리 더운데 손자 데리고 다니시느라 힘드실 낀데 이거라도 좀 드시고 가시이소 하며 쟁반을 건넸습니다.
거기엔 예쁜 유리컵에 얼음을 넣고 탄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는 미숫가루 두 잔과 깎은 참외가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반색을 하시면서 처음 보는 늙은이한테 뭘 이런 거를 하시면서 고마움에 인사를 건네시면서 잘 마시겠다 하시고서는 제게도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라 하셨어요. 저도 인사를 꾸벅 드리고는 찬 미숫가루 잔을 들었습니다. 그 더위에 땀 흘리고 마시는 미숫가루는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갈이 깎아내온 참외도 아마 냉장고에 있었던 듯 참 시원하고 달고 맛났답니다. 아주머니는 작은 입을 오물거리며 참외를 먹는 제가 무척 예뻐 보이셨던지 손자가 참 귀엽다시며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답니다. 그리곤 잔을 들어 마시다가 뭔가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고맙다면서 만면에 웃음을 띠며 미숫가루를 마시시던 할머니가 웃음을 싹 지우시곤 뭔가를 골똘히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그 시선의 끝에는 착한 아주머니가 계셨죠. 아니, 정확히는 아주머니 등에 포대기로 엎여있던 아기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아주머니께 한 말씀 하셨습니다. 아가 좀 아파 보이는데. 그 말을 들으신 아주머니는 전까지 얼굴 가득 피어있던 미소가 싹 사라지시고는 금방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예, 자꾸 자다가 경기에 들린 듯 울고 젖도 잘 물지 않고 그래서 걱정이라 예 하시면서 병원에서는 감기 초기 증세이거나 날이 더워 더위를 좀 먹은 것 같다며 특별히 아픈 곳은 없다고 하셨답니다. 그리고는 안 그래도 오늘 더위 한풀 꺾이면 병원에 가보려고 했다며 근심 어린 표정으로 얘기를 하셨지요. 그 얘기를 들으신 할머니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병원 데리고 가봐야 소용없을 끼인데 의사가 고칠 병이 아니다. 그 얘기를 들으신 아주머니는 깜짝 놀라셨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와, 우리 할매는 의사 선생님만큼으로 사람 병도 잘 아시는갑다 하고요. 아주머니는 깜짝 놀라시면서 할매요, 그게 무슨 소린겨 하고는 할매 옆에 찰싹 붙어 앉았습니다. 자식에 대한 얘기면 어떤 어머니든 제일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할머니는 대꾸도 않으시고는 아주머니 등에 업힌 애기를 한참 바라보시다가 그러셨어요. 내가 참견 안 하려고 했는데 애기 엄마 심성이 너무 착하니 내 미숫가루 맛있게 먹은 대접받은 값으로 애기 엄마 한번 도와줄 거니 잘 들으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시고는 집안에 가까운 친지 중에 집에서 못 돌아가시고 밖에서 객사하신 어른 있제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모습을 보이면 사고가 크게 난 것 같은데 하시면서요.
사실 이렇게만 얘기를 했다면 아줌마는 믿지 않으셨을 겁니다. 저도 이제와 생각을 해보면 집안에 가까운 친척 한 분, 객사나 사고사, 전쟁 나서 죽은 이 하나 없는 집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흔히 사이비 무당이나 종교단체가 사람들에게 접근할 때 쓰는 방법이 아니던가요? 하지만 할머니 얘긴 달랐죠. 아주 구체적이었거든요.